안녕하세요, 마마동고입니다. 자, 오늘은 빗겨치기에 대해서 한번 제가 레슨을 한번 해볼게요. 여러분들 빗겨치기를 이용해서 모아치는 방법이 너무 많은데, 여러분들 빗겨치기의 각도에 대해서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이런 걸 알아야 빗겨치기를 이용을 해서 모아칠 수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어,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보러 가시죠. 자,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, 공을 빗겨치기를 하면 일적구가 가는 방향을 아셔야 돼요. 가는 방향을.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면을 땄을 때 이 면을 이렇게 각을 잡을 때 이렇게 잡는 거거든요. 일자로 이렇게 잡는 건데 일자로 잡아요. 그러면 이 공이 일로 가느냐 일로 가느냐 일로 가느냐 이런 거를 이제 본인이 아셔야 돼요. 빗겨치기를 했을 때 일적구가 가는 방향, 얇게 쳤을 때, 뭐 팔분의 일을 공략했을 때, 팔분의 이를 공략했을 때 가는 방향. 자, 보세요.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십 도 각도로 나눠요. 그러면 이쪽에서부터 제가 이쪽으로 십 도, 이십 도, 삼십 도 해갖고 구십 도까지 이렇게 나눌게요. 그러면은 여기에서 조금 지나면 십 도, 이십 도, 삼십 도, 사십 도, 오십 도, 육십 이렇게 가죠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얇게 쳤을 때 공이 요만큼밖에 안 가면 각도상 꺾이는 각도가 얇게 맞으면 공이 요만큼밖에 안 가면 뭐 한 이, 삼 도밖에 안 꺾이겠죠. 본인 일적구의 수구가 한 이, 삼 도밖에 안 가요. 근데 조금 두껍게 맞을수록 얘가, 얘가 이제 두껍게 조금 두껍게 칠수록 이렇게 꺾이죠. 꺾여가죠. 이 각도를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돼요. 그러면은 여기에서 얇게 쳤을 때 가는 각도는 거의 뭐 십 도 정도, 얇게 쳤을 때, 공을 얇게 쳤을 때 가는 각도가 요 정도 내려가는 각도에서는 한 십, 기울기가 십 도 정도밖에 안 기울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되고요. 조금 두껍게 쳤을 때 사분의 일 정도 쳤을 때는 한 이십 도, 뭐 조금 더 두껍게 쳤을 때 가면 한 삼십 도 이렇게 가겠죠. 그 각을 여러분들이 외우시고 계셔야, 아셔야 돼요. 자꾸 쳐보서, 쳐보셔서 일적구가 가는, 얇게 쳤을 때 어느 각도로 가느냐, 그거를 아셔야 돼요. 그래야지 빗겨치기를 할 때 일적구가 가는 방향을 아셔야 얘가 막, 얘가 뒤로 쓰느냐 앞으로 쓰느냐를 알 수 있어요. 오면서 앞을 방해를 하느냐 알 수 있기 때문에 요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자, 요거는 일단 제가 뺄게요. 빼놓고 자, 공이 이렇게 배치가 이런 식으로 서 있어요. 이렇게 서 있으면 지금 우리가 이 공을 칠 때 정말 이거는 빅 볼이에요. 이런, 이런 공은 빅 볼인데 여러분들이 치실 때 빈 쿠션을 이용해서 치시기도 하지만 그럼 공이 벌어지거든요. 그러면 이런 공은 각도로 따졌을 때 여기에서 얇게 치시면, 얇게 치면 공이 멀리 안 간다 그랬죠. 얇게 치면 칠수록 이 일적구는 근처밖에 안 가니까 기울기상으로는 제가 얇게 치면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 간다고 했잖아요. 저쪽으로. 그래서 여기서 얇게 치면 이 공은 이쪽 면이 맞을 거예요. 그러면은 지금 기울기상은 무회전으로 치시면 돼요. 자, 무회전으로 얇게 치시면 공이 이렇게 오죠. 그래서 이렇게 빗겨치기를 해서 모아치는 거예요. 자, 기울기가 면만 무회전으로 면을 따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는 또 회전을 주고 칠 수 있죠. 십 도, 이십 도니까. 자, one tip 정도 주고, 자, 공이, 자, one tip 정도 주고 쳐볼게요. One tip 정도 주고 중, 중단을 주시는 거예요. 중에서 one tip. 그럼 공이 이쁘게 모아지죠. 힘 조절하시면 돼요. 자, 공이 또 이렇게 올라섰어요. 이렇게 올라섰을 때 공이 대부분 거의 이런 식으로 쳐요. 그럼 공이 도망가요. 한번 제가 쳐볼게요. 자, one 쿠션으로 이용해서 이렇게 쳐버리면 공이 도망가죠. 그럼 모아지지가 않잖아요. 물론 일 점은 칠 수 있지만 다득점을 이어가기가, 이어가기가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. 자, 공이 이렇게 섰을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섰을 때는 회전을 더 쓰시면 되고 쓰리 팁 여기서 다 주시면 되고, 이렇게 섰을 때는 one tip, two tip 주시면 되고, 이렇게 섰을 때 무회전 주시면 되죠. 그러면 공의 기울기는 지금 기울기상 이 공이 한 삼십 도 정도에 서 있는 것 같아요. 삼십 도. 그럼 이게 지금 얇게 쳤을 때 가는 각도가 십 도, 이십 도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사분의 일 정도 치면 요, 요, 삼, 요쪽으로 가니까 이 공은 사분의 일 정도 치시면 돼요. 사분의 일 정도 치시면서 자, one tip 정도 주면 되겠죠. 그러면 이 본인 수구가 일로 내려가겠죠. 사분의 일. 자, 중단에서 one tip. 중단에서 one tip이에요. 자, 이렇게 치시면 모아지죠. 자, 공이 무회전으로 갈 때는 여기에서 무회전으로 맞출 수 있어요. 근데 무회전으로 얇게 치면 본인 수구가 일적구가 여기밖에 안 내려가니까 한번 제가 쳐볼게요. 무회전으로 얇게 쳤을 때 공이 안 내려가죠. 그러니까 이 공을 내리기 위해서는 조금 두껍게 이용해서 회전을 좀 주시면 되는 거예요. 회전을. 자, 여기서는 각도상 one tip, 중단 one tip 내려가죠. 자, 공이 또 올라섰어요. 자, 공이 이렇게 올라섰을 때 또 마찬가지로 무회전으로 얇게 치면 여기까지밖에 안 가니까 요거는 또 일적구를 여기까지 내려주는 힘을 써야 되니까 여기에서는 각도상 여기도 one tip 주고 한 사분의 일 정도 치시면 돼요. 사분의 일. 그럼 사분의 일이면 각도상 한 기울기가 한 이십오 도 정도 가거든요. 이렇게 구십 도 잡았을 때 한 요 정도, 요 정도로 가요. 한 이십 도, 이십오 도 정도. 자, 보세요. 그럼 one tip 주고 일적구를 좀 내려줘요. 일적구를 이렇게 내려줘서 모으는 거예요, 여러분들. 다시 올라섰어요. 자, 여기에서는 자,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서는 두께를 조금 더 이용해서 일, 일적구를 좀 내려주면 되죠. 이 공이 이렇게 쓰지 않는 이상, 이렇게 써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써도, 이렇게 서나 이렇게 서나 마찬가지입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 이 공을 이제 대부분이 안전하게 이렇게 치시면 공이 모아지질 않아요. 제가 한번 쳐볼게요. 공이 모아지질 않죠? 그래서 사구는 다득점을 만들어가는 경기니까 여기에서는 또 모아쳐야 돼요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일적구가 또 여기까지 내려가야 되니까 여기서는 두께를 조금 더 이용하면 돼요. 물론 여기에서도 얇게 쳐서 보낼 수 있지만 일적구가 안 내려가니까 두께를 이용해서 회전량을 많이 주고 땅 때리지 마시고 회, 큐만 그냥 가볍게 밀어주시는 거예요. 쑥 가볍게. 그리고 회전량으로만 갖고 끌고 들어가는 거예요. 회전량으로만. 음, 이렇게 모아치는 거예요. 자, 카메라 이동을 좀 먼 거리까지 좀 이동을 할게요. 아, 여기서 일단은 먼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, 얇게 치는, 얇게 쳤을 때 가는 각도가 구십 도 각도에서 하나, 둘, 십 도, 이십 도, 삼십 도 요걸 알아야 돼요, 여러분들. 자, 공이 이렇게 섰을 때 만약에 이렇게 섰어요. 근데 이거를 빗겨치기를, 만약에 빗겨치기를 이용하면 본인 일적구가 여기 와서 붙겠죠. 얇게 쳤을 때 한번 제가 쳐볼게요.
그러면 내 수구가 오는 걸 얘가 방해를 해서 공이 안만 방해를 해버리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서는 구십 도 각도니까 이십 도 정도 얇게 친다고 십 도 정도 가면 이쪽으로 맞으면서 이게 본인 수구를 들어오는 방향을 막으니까 얘가 여기서는 이거를 초이스를 하시면 안 되는 거죠. 보세요. 들어오는 방향을 막기 때문에 이럴 땐 치시면 안 돼요. 근데 이렇게 치실 때 또 치시는 방법이 있어요. 자, 이렇게 쳤을 때 얘를 지금 면이 안 보여요. 얘를 조금 더 세게 쳐서 얘를 튕겨 올라오게 만드는 거예요. 튕겨 오게 만들면 본인 수구가 되어 가겠, 가겠죠? 자, 얘가 세게 치, 이렇게 올라오면 이것도 물론 도망가진 않아요. 한번 쳐, 쳐볼게요. 조금 더 세게 튕겨 올라오게 이렇게 만들어주죠. 튕겨 올라오게. 우리가 공이 이렇게 섰을 때도 마찬가지고 빗겨치기를 이용하면 너무 천천히 치면 얘가 와서 얘를, 얘가 방해를 슬로우로 치면 공이 얘 때문에 오질 못하잖아요. 그러니까 얘를 조금 더 두껍게 공략을 하면서 요 정도 올려주고 본인 수구가 들어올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는 겁니다. 자, 보세요. 아, 지금 좀 셌는데 이렇게 많이 안 올라가도 돼요. 보세요. 여기서도 한 점만 빵 때리면 다 도망가니까 여기서 천천히, 자, 이렇게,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. 자, 이런 각에 섰을 때는 <clears throat> 이런 각에 섰을 때도 일적구를 땅 때려서 끌어치면 도망가 버리니까 이것도 이쪽 면을 이용하면 세게 쳐야 이쪽을 가니까 여기는 조단조를 접시를 이용해서 치시면 돼요. 얇게 치시면서 접시. 그럼 일적구는 많이 안 도망가겠죠. 접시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. 그래야 일, 이적구가 근처에 있어요. 자, 위쪽으로 해서 제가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. 일적구를 끌고 내려가야 되니까 한 사분의 일 정도 공략을 하면서 쓰리 팁을 다 주고 끌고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. 사분의 일 슬로우. 그럼 이쁘게 모아지죠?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빗겨치기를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